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다 같이 노래해요. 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개념적 사고력을 통해서 이 이승만서부터 노태우까지의 있던 모든 복잡한 내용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뭐라고? 국가폭력의 시대였다. 그 개념, 개념 딱 하나로 개념화했단 말이죠. 뭐 복잡한 것을 다 분석해서 결국 이 시기는 국가폭력의 시대였다. 김영삼 시대는 뭐냐? 국가폭력을 해체한 시대였다. 그런데 이 거의 사오십 년에 걸친 국가폭력의 시대가 아니 오 년 만에 국가폭력을 해체할 수 있었겠어? 없었겠어? 당연히 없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후에 계속 한 사오십 년을 국가폭력을 해체하는 작업을 했었어야 된단 말이지. 구자영 선생님, 아, 학벌과 돈이 최고인 나라 대한민국, 정말 짜증나는 대한민국입니다. 천민자본주의가 팽배한 대한민국, 학벌 좋고 돈이 많으면 국민들 앞에서 스스, 어, 국민들이 알아서 스스로 머리 조아리는 국민들, 언제쯤이나 이런 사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가요? 네, 우리가 이제 이, 이 강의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하는데, 이 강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생각하는 힘을 기르면 우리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를 알고 그것을 하나하나 고쳐나갈 수 있게 됩니다. 부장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럼 김, 그런데 여기 모피아에 속아가지고 외환 위기를 맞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아서 겨우 살아났죠. 김대중은 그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극복하느라고 사실 개혁이고 뭐고 힘들었어. 엄청 힘들었지. 외환 위기는 아주 잘 극복했어요. 그렇지만 잘 극복했으나 미국의 신탁 통치 아래서 우리가 도입한 방식은 완전히 미국식 방식이었죠. 그 비정규직을 도입함으로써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우리나라 점점 더 구조적 불평등의 시대가 왔어요. 노무현도 그걸 막아보려고 애를 썼지만 역부족이었어요. 오 년으로는 불가능하죠. 국가폭력의 시대에서 구조적 불평등의 시대를 거치면서 이것을 다시 그 이 복원하려면 원래대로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방식으로 보-, 하려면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을 더 일해야 되는데 사기꾼들이 나타났죠. 사익 추구의 시대. 내가 이렇게 개념화한 거예요. 그러면 사익이, 사익을 추구하던 이 사기꾼들의 국가가 농락당했는데 문재인이 나타났으면, 촛불혁명으로 나타났으면 문재인이 개혁해야 될 게 얼마나 많았겠어. 근데 아무것도 개혁하지 않고 그냥 멍청한 시대를 보내고 말았던 거예요. 그 제대로 된 사람 한 사람도 없었어. 아까 얘기했던 정은경 질병청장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하늘이 우리 민족에게 내려준 거야. 이 멍청한 시대를 딛고 일어난 게 누구야? 윤석열이잖아. 윤석, 윤석열은 문재인의 후계자였다니까. 칠십, 해방 후 칠십오 년 동안 육십 년을 국힘당이 지배했어요, 이 나라를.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신이 돈이, 돈이 신이 된 세상을 만들었죠. 그래서 수능 시험은 없어지지 않을 겁니다. 왜? 저게 돈이 되는 거거든. 저게 돈이 되는 겁니다. 저길 통과한 아이들, 딱 그 길목을 딱 잡고 조기를 통과한 서울법대 나온 애들, 자기네들끼리 짱해가지고 국가를 말아먹고 있잖아. 국가를 통해서 얼마든지 그 이 빨대를 꽂아서 쭉쭉 빨아먹고 있잖아. 여러분, 이게 안 보입니까? 이게 안 보이면 생각하는 힘을 기르지 못한 사람이에요. 이게 보여야 됩니다. 독일은 어떻게 했냐? 이 콘라드 아데나워부터 키징어까지 이거 기민당 시대였는데 이게 서방 정책을 했고 자기네가 잘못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반성하면서 국가를 재건하는 시대를 거쳤죠. 이 시대에 독일인들은 개고생을 했어요. 빌리 브란트와 헬무트 슈미트를 거치는 동안 삼인당 정부로 넘어왔죠. 기민당 정부가 이십 년을 갔습니다. 빌리 브란트와 헬무트 콜, 여기는 약 한 십, 아, 십삼 년 정도 했습니다. 삼인당 정부가.
그러니까 육십구 년서부터 팔십이 년까지 했으니까 십삼 년 정도 했죠. 사민당 정부가. 이 시대는 뭐냐? 동방정책의 시대, 서방정책이 아니라 동방정책과 더 많은 민주주의 시대였습니다. 이걸 하느라고 개, 개고생했어요. 동방정책, 더 많은 민주주의 시대를 열겠다고 해서 Mehr Demokratie wagen, 이게 아주 이 빌리 브란트의 유명한 연설이에요. Wir wollen mehr Demokratie wagen. 우리는 더 만주, 더 많은 민주주의를 감행하게, 감행, 감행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여러 구조와 시스템을 바꿨어요. 이 그 기민당 정부에서도 그 나치 정부의 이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구조와 시스템을 바꿨. 빌리 브란트와 헬무트 슈미트는 두 사람이 같은 정책을 썼어요. 더 많은 민주주의를 감행하겠다는 거고 동방정책을 쓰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통일의 기반을 닦아놓고 더 많은 민주주의를 위해서 구조와 시스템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모든 기업들이 어떤 경우에도 명령 통제 없이 일할 수 있는 구조와 시스템으로 바꿨습니다. 헬무트 콜은 그것을 기반으로 동서독 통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개고생이 시작된 겁니다. 왜일까요? 동독 사람들은 서독 사람들의 자본주의 체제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뭘 노동을 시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독일 국민이 됐잖아. 이천만 명이나 넘는 사람들이 이천오백만 명 됐을 거예요. 이천칠백만 명이니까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이거, 어떻게. 다 먹여 살렸어야 되잖아. 근데 일을 시킬 수도 없어. 어떻게 이거. 그런 개고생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연방세를 얻고 또 뭐 그 이 연대세를 그 더 걷고 뭐 통일세를 더 걷고 복지를 줄이고 개고생했죠. 내가 이때 팔십 년대니까 이때 독일에 살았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래도 독일 사람들은 그것을 꿋꿋이 참았습니다. 내라는 대로 다 세금 내고 더 내고 독일 같은 민족이니까 우리가 감싸 안았고 같이 가다. 물론 그러니까 뭐 이상한 놈들도 있고 그러니까 뭐 Wessi Ossi 나오고 Wessi는 Wessi라는 거 진짜 Wessi예요. Wessi. West Deutschland. 이게 동독은 Ost Deutschland잖아. Ostdeutschland. 그러니까 Ossi. Wessi와 Ossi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그거를 또 어떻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고 하는 걸 내가 다 그때 어, 학위 논문을 쓸 때니까, 그 통일이 되고 있을 때 학위 논문을 쓸 때니까 시간을 내서 동독을 쫙 여행했잖아요. 그러니까 동독과 서독은 하늘과 땅 차이야. 하늘과 땅 차이. 고속, 동독 고속도로인데 차가 달릴 수가 없어. 보수 공사를 못 해가지고. 도, 서독 고속도로는 그냥 무제한 속도로 달릴 수 있잖아. <laughs> 그런데 동독은 멀쩡한 고속도로가 움푹움푹 패여가지고 차가 못 가. 어, 미카 키무라님, 교육개혁은 정말 중요합니다. 생각하는 힘의 독일 교육이 가장 쉽게 증명하는 건 노벨상 수상자를 보면 이해가 갑니다. 물론 국가의 투자도 필요합니다. 네, 미카 키무라님 견해에 아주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우리가 교육개혁이 일어나지 않으면 미래가 없어요. 지금 이런 애들을 수능 시험 봐가지고 이렇게 골라잡고 차별하고 서로 경쟁시키는 이 나라는 미래를 보장할 수 없어요. 내가 그래서 이 얘기를 계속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슈레더가 나왔어요. 슈레더가 나와서 다시 반성과 개혁의 시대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저 동독 사람들을 다 먹여 살리면서도 저들을 일할 수 있게 만들 것이냐 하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개고생 속에서 뭘 합니까? 개혁을 합니다. 개혁은 뭐예요? 시스템을 바꾸는 거예요. 구조와 시스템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독일의 병자라는 별명을 듣던 독일, 유럽의 병자라는 별명을 듣던 독일이 그 개고생으로부터 탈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앙겔라 메르켈로 넘어가요. 앙겔라 메르켈은 그제서야 사 차 산업혁명을 선언하고 이것을 국가적인 아젠다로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독일 사람들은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절대 안 씁니다. 뭐라고 하냐? 인더스트리 사 점 영. 그런데 이때 번영과 함께 준비했어야 될 거를 메르켈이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어요. 문제죠. 충분히 준비하지 못했어요. 뭘 못했느냐? 아이티 인프라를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아이티 인프라를 깔지 못했어요. 김대중이 깔았던 아이티 인프라를 이십일 세기 들어서면서 김대중이 아주 그 혁명적인 발상을 하잖아요. 아이티 인프라를 다 깐다.
그 아이티 인프라를 깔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아이티 강국이 됐잖아요. 소프트웨어를 제치고, 아, 소프트웨어만 빼고, 소프트웨어는 이게 사람의 문제라 제대로 훈련이 시켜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지금은 또 뭐 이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이런 걸 다 퇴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이런 멍청이 같은 그 고위 공직자들 때문에 지금 이게 뒤, 뒤처지고 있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개혁할 때 개혁하지 못한 거, 했었어야 할 때 했었지 못했기 때문에 올라프 숄츠가 오자 이제 정권은 바뀌었지만 사민당으로 다시 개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개고생을 통해서 끊임없이 뭘 하죠? 독일 사람들은 구조와 시스템을 바꿔가는 겁니다. 계속 바꾸는 거죠. 처음에 이 차 대전 후에 그 패망 속에서 만들었던 그 구조와 시스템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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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서 오늘날과 같이 온 거예요. 칠십 해방 후, 아, 그러니까 종전 후 칠십오 년 동안 오십이 년을 기민당이 집권했습니다. 그 기민당이 집권하면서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방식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러면 독일은 뭐, 뭐 천국 같은 나라가 됐냐? 천만에. 지금도 개고생한다니까. 왜? 성장률이 멈췄어. 저것 때문에. 뭐 때문에? 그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를 잘 방어한 사람이 누구야? 지금 총리하는 올라프 숄츠야. 코로나를 잘 방어했지만 경제가 이 우크라이나 전쟁, 가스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뭡니까 이 중국, 중국, 중국이 지금 힘을 놓치고 있고, 그러니까 경제 성장이 안 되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 그런데다가 일손은 부족하고 이게 죽을 맛인 거지 독일도. 이제 어떻게 바꿀지를 우리가 한번 봅시다. 이 사람들은 자기들 스스로 아 뭐가 문제인가 하는 것을 구조와 시스템과 프로세스적으로 사고하는 힘이 있거든. 학교에서 그것을 배우기 때문에. 그리고 끊임없이 그런 식으로 사, 사고를 한단 말이야. 조직론적 사고, 전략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어 우리가. 근데 우리가 걱정인 거야 우리가. 지금 고위 공직자들 봐. 어떤 놈도 조직론적 사고를 못 하잖아. 내가 수능 시험을 폐지해야 하는 이유는 인간을 짐승으로 만들기 때문이고, 인간을 인간이게 하는 원칙에 따라서 나라를 바꾸자. 우리 사회를 완전히 재편하자. 그래야만 된다. 구조와 시스템과 프로세스를 사람과 함께 생각하는 이 조직론적 사고체계를 우리가 익히자. 그래서 이 강의를 하는 겁니다. 오늘 얘기할 핵심은 이거죠. 교육민주화를 해라. 그래서 서계차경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라. 점진적 등록금을 어, 폐지하고 국공립대학을 균등화해라. 균등화해라. 그래야 된다. 전국의 국공립대학을 모두 똑같이 서울대학처럼 만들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등록금을 없애라. 그리고 누구나 공부할 수 있는 재능이 있다고 판단되면 어디나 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라. 독일처럼 하라는 얘기야, 한마디로. 그 다음에 초중등 교육에서는 반드시 생각하는 힘을 길러내는 정보와 지식의 양으로 승부하는 그런 교육 체계로 바꿔라. 그리고 뭐 이 수능, 여기서는 수능 제도 이런 거 다 폐지해라 이런 얘기는 안 했지만, 그러면 다 폐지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국공립대학을 명실상부한 모두 서울대학교 화한다면, 아니 왜 수능 시험을 쳐요? 수능 시험 칠 필요가 없지. 고등학교 졸업 정, 졸업 성적이면 되죠. 고등학교 졸업 정상적인 공립학교의 졸업 성적 가지고 아 이건 됐다 그러면 어디나 가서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근데 왜 이게 안 되느냐 우리나라는. 그것은 헌법의 명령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위헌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고위 공직자들이 교육개혁을 하지 않아서 결국은 위헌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절망하지 말아요. 누군가 그대와 같이 벽을 밀어 부술 테니 다 같이 노래해요. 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다 같이 노래해요. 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